이럴 수가. 라이온이 요 앉아있길래 아까 저거 크림 비슷한 게 한 마리 와가지고 그랬거든요. 그건 지금 이게 크림이잖아. 크림? 근데 저쪽에 보이시나요? 아, 내가 지금 누구야? 브라운 한 마리가 브라운인가? 크림. 지금 아까 왔다가 저기 내가 오니까 저기 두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구나. 크림이하고 비슷하게 생긴 게 저기 와서 밥을 먹다가 내가 나오니까 도망가 버렸거든. 지금 보니까 크림이하고 완전 딴판이네. 그러니까 <laughs> 크림이가 가지를 못하고 아재도 밥 먹으러 가려고 하다가 뒤로 돌아와 봤는데 지금 둘 다 지금 찍소리도 못하고 앉아있네. <laughs> 가버렸지. 여기는 안 된다. 가라. 니들이 오면 안 된다. 여기는. 가라. 가라. 쫓아냈습니다. 크림보다는 훨씬 크네, 덩치가. 아직도 저기 크림 자체가 애기라는 새끼는 낳았어도 크림이 자체가 애기라는 큰 고양이들이 오면 꼼짝을 못해. 또 엄마 어디 갔노? 크림!
야씨, 나한테 맡겨놓고 가버린 거 아니지? <laughs> 설마. 아저씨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 크림? 엄마 그거 들어갔나? 일단 아저씨 밥 먹고 올게. 너 그거 있어라. 크림 이거 넘어가가지고 너 올라와, 올라와. 크림. 브라운이 이제 방금 왔어요. 저기서 쫄쫄쫄 <laughs> 끌어오니까 다른 고양이 냄새가 나거든. 너 씨, 마누라고 자식을 지켜야 되지. 어? 저거는 겁은 많아가지고. 아이, 마누라가 씨 혼자 달달 떨미 지키다가 이제 신랑이 오니까 그거 왜 들어간대? <laughs> 날은 춥고 이방인은 자꾸 오고. 야, 아저씨가 쫓아냈어, 이 망정이지, 임마. 어? 그 마누라하고 아들내미하고 씨. 잘못되면 어쩔라카노. 너 저 들어가 밥 먹어 빨리. 아저씨 밥 먹으러 갔다 올게. 아, 지금 못 보던 고양이가 왔다 가고 난 뒤로. 크림? 크림? 왜 갑자기 아재가 <laughs> 너들을 협박한 것도 아니고 고양이가 온 걸 왜 하겠노? <laughs> 라이온이 지금 지도들 너들은 방금 닭가슴살 한 개씩 먹었잖아. 엄마는 이 닭가슴살을 안 먹으니까 왜 하노? 이거라도 줘야지.
됐어. 니도 한 개 먹어라. 자, 가만히 있어. 이게 완전히 엉뚱한 고양이가 또 왔다 가는 바람에 전부 예민해져 가지고 애들이. 됐어. 없어. 끝. 라이온 집에 연락 때문에 화장실 또 갖다 줘. 크림. 응. 화장실을 내놔줘야 되지. 이렇게 온버지기 싸놨. <laughs> 니 그거 올라가 있을 거야. 기다려. 그럼 핫팩을 그거 하나 넣어줄게. 핫팩을 방금 두 개 까가지고 저기다 넣어놨거든요. 라이언을 올려놨는데 뭐 엄마하고 아빠가 있으니까 저기에도 안 올라갈라 하네. 엄마하고 아빠는 지금 또 초비상에 걸려가지고 그렇게 웅크리고 앉아. 와, 이 안에 들어가 버리면은 넣어놓으면 되는데. 아이고, 씨. 푸닥 닦으니까 엄마가 놀래가지고 <laughs> 저 아빠한테 들고 뛰려고 저기 지금 거기서 <laughs> 그냥 뛰어. 아빠가 또 머리 <laughs> 아빠한테 <laughs> 팔 들고 딸게 들다가 <laughs> 아빠가 이거 브라운 혼내라. 저거 혼나야 된다. 지금 엄마 놀래게 만들고 아빠를 놀래게 만들고 완전히.
아씨, 크림이가, 아, 여기 크림 때리려고 그저 이거 따뜻한데 좀 추우면 이걸 따뜻한 걸 좀 하라고, 이 아줌마야. 에이, 고양이들은 안 추운 걸로. 일단 여기 뜨끈뜨끈하니까 여기다 놔놓겠습니다. 누구든지 올라와서. 자, 브라운 아들 교육 똑바로 시켜. 엄마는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려. 아빠하고 라이온은 아까 밝을 때 밥을 먹었고, 크림이가 좀 전에 오는 바람에 크림이 혼자 지금 이제 밥 먹었습니다. 거의 다 먹었네. 이게 저기 핫팩을 두 개를 완전히 여기다가 <laughs> 야, 이럴 수가, 이거 완전히 뭐 불이 날 것처럼 완전히, 아, 이래 가지고 도로 빼겠습니다. 이래 갖고 사람들이 덮어줘야 되는데, 와, 이거 뜨거워라. 이게 완전히 불이 날까 싶을 정도로, 겁이 날 정도로 뜨겁네. 이게 고양이한테 바로 가면은 화상 입는다는 말이 맞습니다. 아, 라이온. 아, 사람을 가지를 못해요. 이걸 두 개를 뺐고요. 또 두 개를 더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기다가 네 개를 넣어주겠습니다. 수건으로 싸가지고. 와, 이 엄청 뜨겁구나 이게. 나는 이 핫팩이 뭐 이렇게 온도가 뭐 올라가겠나 이랬더니, 예. 이거는 어젯밤에 거 빼내고, 두 개를 더 만들어 왔어요. 두 개를 더 만들어 가지고 총 4개니까 4개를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보시면은 난로가, 아 뜨거워. 난로도 지금 보이시죠? 켜져 있습니다. 난로도 완전 이게 판넬이 뜨끈뜨끈할 정도로 이렇게. 요거는 밤 12시까지만 제가 켜놓고, 지금부터 밤 12시까지만 켜놨다가 12시엔 끄고, 내가 이놈 때문에 또 요즘 완전 새벽 4시에 계속 깨가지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다시 전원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애들 저거 따뜻해지고 이거 전기 켜주고는 그 시간부터 이제 잠을 못 자고 저거 영상 편집하는 새벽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4개를 넣어주고, 이게 와 이렇게 뜨거워지는구나. 수건으로 감싸놓, 방석으로 감싸놓으니까 아이고야, 이거는 내가 만든 거는 별로 안 뜨거운데 이게 완전히 저거 방석으로 눌려놨던 거는 막 엄청나게 뜨겁네요. 이러면 오늘 밤에 따뜻하게 이게 벌써 난로는 벌써 제가 이 영상이 나갈 때쯤 <laughs> 앞에 그 산책 영상이 밀려가지고 벌써 하면 4일째 이게 난로는 켜주고 있는 거예요. 4일째. 오늘 낮에는 막 이거 엄마 비슷하게 닮은 큰 고양이가 와가지고 어미가 지키고 있었는데, 라이온, 너 왜 숨었어? 내려와, 빨리 나와. 들어가야 돼. 어차피 지금부터는 이제 안에 있으면 돼, 그냥. 라이온 나옵니다. 그 왜 들어가 있는데 니가? 어? 들어가기 싫어가 숨었나 이게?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. 밖에 더 있을 거가. 나옵니다. 나옵니다. 나와, 나와, 나와. 나옵니다. 빨리 나옵니다. 꼭 아저씨가 물리력을 써야 됩니까? 나옵니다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그만. 아이, 들어가기 싫은갑다. 그냥 좀 더 놔두가. 그렇게 안 추우니까.
지금 또 엄마가 가버릴라. 근데 집을 여가에 갈란지 아니면은 애가 여기 밖에 있으니까 엄마가 못 가는 건지 알 수가 있나. 요 가면은 아까 낮에 왔던 그 큰 고양이 오면 뭐야노. <laughs> 그림 난로도 켜놨는데 들어가는 게 맞는데. 자, 들어가자. 라이온 들어갑니다. 추운 데서 고생할 게 아니고. 자, 집으로, 집으로, 집으로 갑니다. 집으로 가면 알아듣습니다. 이게 완전히 집으로 가면은 <laughs> 여기가 지 집인 줄 안다니까. 집으로. 물 먹나? 아, 이게 장소가 너무 좁아가, 물 큰 거를 놓을 수가 없으니까. 여기 지금 공간이 화장실 들어가고 나면 딱 요만큼 딱 비거든요. 그리고 작은 걸 저거밖에 안 들어간다니까. 근데 애들한테 전부 다 물을 여기 와서 먹어. 밖에는 잘 안 먹고. 아, 우와, 사료를 하루 만에 저렇게 많이 퍼먹으면 아침에 내가 꽉 채워놨는데. 크림, 크림, 이리 와. 저기 들어가 빨리. 아들한테 가. 누가 왔는데? 또 오지 얼마 아이가? 꼬리 완전 부풀려가지고. 아, 맞네 지금.